부모가 항아리를 만들면 자식은 항아리가 되고, 부모가 자식을 쫑재기 만들면 자식은 쫑재기가 된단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어떤 아들, 딸을 만들었나요? 오늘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모가 아들, 딸을 정확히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자, 봅시다. 아주 옛날입니다. 우리 초등학교 국어 교과서에 실렸던 얘기입니다. 미국 대통령 얘기야. 미국의 제십육 대 아브라함 링컨 얘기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저 켄터키 루이빌에서 한 시간 반 동안 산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옛날 화전민들이 살는, 화전민 알, 알죠? 네. 화전민들이 살고 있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습니다. 거기가 아브라함 링컨이 태어나서 자란 고향이에요. 아브라함 링컨이 거기서 자랄 때는 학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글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아무도 그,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땅 태워서 농사 짓고, 그리고 이제 뭐야 짐승 잡아서 가죽 파는, 그렇게 사는 사람인데, 아브라함 링컨 아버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겨울에 아브라함 링컨 여덟 살 때 도시에서 대학을 다니다만 중퇴한 청년이 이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이 무식한 사람들 글을 가르치러 들어온 거야. 자원봉사로. 들어와 가지고 아이들을 모아놓고 글을 가르치는 겁니다. 가르치는 게 딱 구 개월. 그때 아브라함 링컨 여덟 살짜리가 구 개월 동안에 영어를 읽을 수 있는 걸 배운 거야. 아브라함 링컨은 나중에 대통령이 될 때까지 학교를 다닌 건 한 번도 없습니다. 딱 구 개월. 그 학교가 아니죠. 글을 읽을 수 있는 배운 거, 그것뿐입니다. 그 글을 배워놓고 글을 읽을 수 있는데 문제는 책이 없는 거야. 근데 그 당시 미국 사람들은요, 옛날에는 인쇄술이 발달이 안 됐어. 근데 성경책은 누구만 가지고 있느냐? 부자만 가지고 있는 거야. 부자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는 부자가 없어. 삼십 리, 사십 리를 걸어가면 부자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 성경을 빌릴 수 있어. 아브라함 링컨 어머니가 삼십 리, 사십 리를 걸어가서 부잣집 주인한테 내가 이 집에서 열흘을 그냥 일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영어를 읽을 수 있는데 성 일주일만 빌려주세요. 그 부자가 빌려준 거야. 그리고 아브라함 링컨 이, 어머니는 일을 합니다.
이 여덟 살 된 링컨이 그 성경을 하루 종일 읽는데 밤까지 읽다가 잠이 든 겁니다. 근데 통나무 집이거든요. 밤에 소나기가 내렸는데 소나기가 지붕을 쐬가지고 성경이 젖은 거야. 그 링컨 어머니가 그 젖은 성경을 가지고 너무 부잣집에 다시 가서 내가 한 달을 그냥 이러겠습니다. 봐주세요. 봐줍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그 한 달 동안 읽었던 성경, 그게 답니다. 그가 나중에 열두 살 때 어머니가 죽고 나중에 청년이 되고 일리노이 주의원 출마했다 떨어지고 상원의원 출마했다 떨어지고 연방 국회의원 출마했다 떨어지고 상원의원 출마했다 떨어지고 부통령 출마했다 떨어지고 평생을 아브라함 링컨 떨어지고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러다가 마지막 대통령이 됩니다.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학교라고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정말 가난한 집에서 자란 그가 대통령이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이 됐을 때 미국은 분단 국가요. 우리나라가 지금 분단 국가잖아. 남과 북이, 미국도 남과 북이 갈라진 거야. 남과 북이 계속 싸웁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이 계속 죽어갑니다. 그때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결국은 남과 북을 통일시킵니다. 지금도 미국 사람들은 흑인이고 백인이고 간에 아브라함 링컨 얘기가 딱 나오면 전부 다 딱 고개를 숙입니다. 유대인 지도자가 한국은 왜 통일이 안 됩니까? 그렇게 저한테 물었습니다. 주위 강대국이 통일을 원치 않습니다. 주위 강대국이요, 천 년이 지나가도 한국 통일을 원치 않습니다. 한국이 통일돼 가지고 군사비가 지금 우리 한국만 사십삼 조인데 이 엄청난 돈을 산업연구비로 딱 돌려, 돌려버리면 한국은 칠 년이면 일본을 뛰어넘어, 중국 뛰어넘어. 누가 우리 한국 잘 되는 거 원해? 주위 강대국은 절대 원치 않아. 유대인 지도자 얘기입니다. 한국은 사람이 없어. 남과 북을 통일시킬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 얘기는 남과 북을 통일시킬 수 있는 큰 사람을 키워낼 수 있는 큰 가정이 아직도 한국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우리 한국은 큰 사람을 키워내는 큰 부모가 아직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과외를 많이 시키면 될 것 같습니까?